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 유명한 무화과나무 비유입니다. 이십구 절 보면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하시면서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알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는 말씀입니다. 비유입니다. 그 비유인데 어, 뭐 복잡한 비유가 아니고요. 어, 나무에 잎이 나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알라는 아주 단순한 비유입니다. 어, 가끔 무화과나무, 어, 이걸 이스라엘로 어, 의미하고 이스라엘이 독립한 거, 그 천구백사십팔 년에 독립한 거, 그 사건을 두고 해석하는 분이 많은데 뭐 틀렸다고는 할 수 없는데 너무 좁은 적용입니다. 말 이스라엘 독립을 의미하는 말씀이었다면 그냥 무화과 나무만 말씀하겠죠, 그죠? 근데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그 이스라엘 사람에게 흔한 그 무화과 나무 및 모든 나무를 보라. 잎이 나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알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겨울에는 잎이 다 떨어지고 봄에 싹이 나고 여름에 잎이 무성하죠. 그러면 이제 아, 여름에 가깝구나 아는 겁니다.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어, 싹이 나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알라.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할 때 이런 일, 이런 일들이 앞에 어, 어제 읽었던 그런 내용이고 또 그 전날 읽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 칼날에 죽임당하는 것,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는 것, 민족들이 혼란 중에 공고해지는 것, 세상 사람들이 염려와 걱정으로 두려워 떠는 것, 어, 또 곳곳에 지진과 기근, 전염병이 일어나는 것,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랍니다. 지금 우리 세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보세요. 안 믿는 사람도 지구의 종말을 이야기하죠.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할 거 없이 마지막 때를 말하잖아요. 지금이 이제 싹이 나면 여름에 가까운 줄 아는 그런 때가 분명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때가 맞습니다.
삼십일 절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나? 우리 가운데 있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어, 뒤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이 되고 예수님의 오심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할 때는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나라죠. 지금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 마지막 때는 마지막 때에 맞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겠습니까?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믿음입니다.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믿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비유로 자주 말씀하신 것, 달란트, 머나, 기름, 이런 그 비유들을 생각해 보세요. 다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오실 예수를 위해서 기름을 준비하고 옷을 준비하고 열매를 준비하고 준비하고 준비하라는 겁니다. 준비한 사람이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여 속량을 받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악해져서 하나님의 징벌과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게 어제, 어제 읽었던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을 뭐 따로 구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로 천, 천국이 나오는 곳이 마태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다 나오고요. 근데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를 합친 것보다 천국이라는 단어가 마태복음에 더 많이 나와요. 아, 같은 나라입니다. 대신에 이제 그 대상에 따라 예수님의 말씀하신 빈도가 달라졌다 하는 것이고, 삼십이 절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답니다. 이 세대가. 어, 교회가 자주 이야기하는 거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죠. 그건 틀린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죽거나 우리의 아들, 딸의 세대 해서 다음 세대라 하는데, 이제 그런 의미는 다 이해하시죠. 그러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교회에 선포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없습니다. 이 세대만 있습니다. 이 세대. 그러니까 이게 이 세대라고 여러분이 검색을 하시면 이 세대는 예수님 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가 이 세대입니다. 그 단어 자체가 의미가 그래요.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이 세대가 어, 이 세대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고로 이 세대의 기간이 어찌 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마지막 때까지가 이 세대라는 거죠. 이게 이 본문에 근거한 유권 해석입니다. 그러니 다음 세대, 다음 세대 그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말하는 그러한 교회와 그런 성도들의 믿음을 보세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는 게 없습니다. 뭘 준비하냐? 아, 건물 준비하고 시설 준비하고. 다음 세대와 이 세대는 같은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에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나와 같은 세대로 나와 같은 믿음을 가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분리를 시킴으로 우리 아이들을 세상에 내놓고 삽니다. 아, 다음 세대는 우리 세대와 달리 다른 생각을 가지고 다른 문화 가운데 산다는 거예요. 뭐가 다릅니까? 뭐가 달라요? 문화가 다르다 해서 믿음이 달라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문화가 달라도 같은 믿음이에요. 아버지 때와 아들 때와 달라도 같은 세대입니다. 이게 성경의 의미입니다. 이 교회가 자꾸 상실하는 게 성경의 언어를 상실해요. 이 허접한 지식으로 아는 척하는 교회의 이 지식인들 때문에 교회에 누룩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 세대란 말은 이 헬라 게네아란 말인데 이거는요, 아, 한 조상에서 퍼져나온 그 밑에 가문들 다 포함해서 세대랍니다. 말하자면은 어, 뭐 전주 이가가 있다 합시다. 그럼 이성계가 그 뭐 중간에 중간에 아니라 시조를 합시다. 그러면은 그 이성계 밑에 전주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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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이 다 한 세대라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 단어의 원래 의미예요. 그러니 예수님 때와 지금의 때, 그때 들은 말씀, 지금 듣는 말씀 뭐가 달라요? 그러니 같은 세대죠. 그리고 그 믿음, 지금 믿음 뭐가 달라요? 같은 믿음이죠. 같은 세대죠. 가문이나 종족, 인종, 뭐 이거 할 거 없이요. 같은 세대가 됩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천지가 없어져요. 요한계시록에서 읽은 것처럼 지금의 하늘과 땅은 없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생깁니다. 우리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이신 걸 잊지 마세요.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해와 달들, 별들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게 무슨 의미겠어요? 앞에 삼십이 절에 다 이루어진다는 의미죠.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율법도 다 이루어지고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도 다 이루어져요. 복음과 율법이 다 이루어져요. 언제요? 이 세대에. 이 세대에. 그러니 지금 늙어가는 성도들, 이 세대에 맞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자라나는 아이들, 이 세대에 맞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무슨 믿음입니까? 나뭇잎이 이렇게 무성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알라. 가까운 줄 알라. 마지막 때가 가까운 줄 알면 어찌해야 됩니까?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겁니다. 어제 읽었던 그 이십팔 절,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이러한 일도 일어나는 거 보거든 머리를 들고 준비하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이 오시면 구원이 되겠습니까? 심판이 되겠습니까? 이 문제를 엄밀하고 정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듣는 말씀 진지하게 들었어요. 저는 진지하게 가르치고 있고 여러분 진지하게 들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뭔가 쪼아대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경직되게 하고 해서 여러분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주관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적어도 일 년을 겪고 이 년을 겪었으면 이런 건 알아줘야죠. 마음이 좁으면 지 마음에 안 들면 지 기준으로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다 하고 그것은 자기 영혼을 해치는 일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징조를 보고서 세대, 이 세대가 이제 끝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사람, 사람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죠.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이 말씀을 잘 읽고 잘 들으세요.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을 존중해서 잘 들으세요. 왜냐? 그렇게 해야 내 영혼이 안전해요. 이 세대, 나와 내 자녀들이 안전하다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니 지금 이 때가 여름에 가까운 줄, 이제 가을이 된 줄, 추수의 때가 온 줄 아나이다. 모든 성도들이 긴장하면서 오실 예수님을 준비 잘하게 하소서. 이런저런 허접한 논리로 자기의 믿음을 변명하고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같은 믿음, 같은 방향으로 가게 하소서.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에 심판의 대상일지 속량의 대상일지 스스로 시험하여 판단하여 정직하게 알게 하사 돌이켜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